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기획뉴스, 오늘은 성주 사드 배치 문제입니다. 남과 북 그리고 미국까지 정상회담이 잇따라 열리면서 남북 관계는 유례없이 따뜻한 봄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성주 소성리는 여전히 한겨울입니다. 사드 체계를 둘러싼 갈등으로 갈리고 찢긴 소성리는 지난 일 년 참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 일입니다. 성주 소성리 롯데 골프장이 사드 기지로 결정됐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인 사월 이십육 일 사드 핵심 장비들이 반입이 됩니다. 그리고 구월과 십일월에는 사드 발사대와 공사 장비 등이 추가 배치돼 장비 반입은 모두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올해부터 충돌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올해 사월 사드 기지 공사 장비 반입으로 주민과 경찰 간의 격렬한 충돌이 잇따랐습니다. 다행히 지난 여름 장병 생활 개선 공사가 마무리되자 더 큰 충돌은 없었습니다. 지금은 사드 반대 단체와 주민 그리고 국방부 모두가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사드 문제가 마무리되는 건지 주민들은 어떻게 지내는지 성주 소성리에 가서 알아보겠습니다. 박재형 기자입니다.
차량의 진입이 가로막히고 공공의 질서를 유지할 수 없음에 따라.
성주 소성리 진박교, 방금 보셨듯이 공사장비와 자재 반입을 둘러싸고 사드 반대단체와 주민 그리고 경찰들이 몇 차례나 격렬한 충돌을 빚었던 곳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주민과 경찰 초소만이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 당시에 긴박했던 흔적은 찾아보기 어렵지만 여전히 갈등의 불씨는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여기 원불교 교무님들과 주민들이 여기서 이십사 시간 상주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주 이박 삼 일 여기서 지키고 있습니다.
성주 소성리는 사드와 관련 없는 평화로운 농촌 마을 같습니다. 이곳의 주민들도 이제 일상의 삶을 찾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매주 수요일 이곳 마을회관에선 사드 철회를 촉구하는 평화로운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삶은 사드를 빼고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사드 배치 사기를 추가 배치를 시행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마을 주민들은 분노를 안고 있고요. 그래서 사드가 빠지는 그날까지 계속 어, 투쟁하고 있습니다.
소성리가 영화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여름 평범한 삶을 꾸려가던 농촌 할머니 일상이 사드 배치로 어떤 변화를 겪는지 담은 영화 소성리가 일반인에게 알려져 잔잔한 감동을 전했습니다. 불안과 혼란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당시 미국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 지명을 위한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 인사청문회에서 태평양 사령관 출신으로 사드 배치를 주도했던
Travels to Africa and the work I've done in Africa since I came to Congress. Johnny is the most um,
Economically, Korea is our sixth largest trading partner.
해리스 지명자는 사드 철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Sure goods. Korean foreign.
So there would be no justification for it if there wasn't no North Korean?
I think there would be no need for it. I mean, it is there. It, it's a very tactical system designed for ballistic missiles coming from uh, North Korea.
사드 문제가 일단락 될 거라는 기대가 주민들 사이에서 일었습니다. 그것도 잠시 지난 시월 정경두 국방부 장관의 한마디는 혼란을 부채질했습니다. 정 장관이 현재 임시 배치된 사드를 일반 환경영향평가가 끝나면 그 결과를 보고 정식 배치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말한 겁니다. 주민들은 국방부가 사드 정식 배치를 기정사실화했다며 분노하고 또 반발했습니다. 물리적 충돌이 없을 뿐 수면 아래에선 갈등과 반목은 더한 상황.
일주일 동안 들어가셔서 다음 주 화요일
사법당국은 지난 봄 사드 반대 투쟁을 한 사람들을 무겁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불안과 걱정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주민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소성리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져 가는 것입니다.
항상 불안한 초조한 속에서 주민들은 어떤 식이든지 사드 반입을 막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현재 상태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할 방법은 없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까지.
사드와 관련해 남은 절차는 이제 일반 환경영향평가뿐입니다.
근데 이상하죠.
평가 기간만 해도 사계절, 일 년이 걸립니다. 언제, 어떻게 진행될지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소성리 주민들은 수요 집회를 이어갑니다. 내년 봄에 혹시 있을지 모를 공사 장비 반입을 다시 막아야 할지 모른다는 생각도 합니다. 비핵화를 통한 한반도 평화는 손에 닿을 듯 가까이 다가왔는데 핵위협을 막기 위해 도입한 사드는 왜 꿈쩍도 하지 않는가? 주민들의 이 같은 외침은 성주 소성리에 메아리가 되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엠비씨뉴스 박재형입니다.